네, 안녕하세요. BJ 방송천재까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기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오늘은 전남 고흥에 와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신기 거북이 마을이라고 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 이제 갯벌로 들어갈 겁니다.
네.
예, 가서 여러 가지 뭐 바지락도 있고 뭐 석화도 있고 이것도 이제 캐가지고 직접 구워 먹을 거고요.
네.
자, 지금 이 방송은 대한민국의 방방 곳곳에 숨어 있는 우수한 식재료를 알리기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와 K푸드 로드입니다.
한식재단과 함께하는 K푸드 로드입니다.
네. <laughs>
<laughs>
체험마을 위원장을 맡고 있는 송국진입니다. 바지락하고 또 석화, 굴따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와, 경치 진짜 좋다.
이제 양식은 이렇게 크잖아요.
네.
네네.
자연산은 이렇게 돌에 붙어 있습니다. 예, 크기가 작아요. 대신 이제 속이 알차죠. 양식은 불구스름하지만 이건 우유빛깔처럼 뽀얀 국물이 나와요. 삶으면.
야,
예, 이제 돌에서 이렇게 이게 이제 자연산 굴이거든요.
장관의 돌멩이랑.
응. 와.
예, 정력에도 아주 좋아요.
아, 까루님 많이 드셔야겠네.
맛있죠. 완전 맛있죠.
아, 또 정력에 좋다고 하고 주시니까
아예 안 비려요. 비린 느낌이 아예 없어요.
약간 소금 찍어 먹는 듯한 느낌?
그래서 되게 신기해.
짭조름해요.
네.
여기서 이렇게 구워 먹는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와.
우와.
냄새 좋죠? 너무 커.
오, 오. 뜨거울 것 같은데요?
제대로 익었어.
집이 나오네요, 우유빛깔로. 피부 좋아요. 예, 요 우유빛깔 여이, 진짜이.
그냥 밥이랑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그냥 간도 잘 돼 있고, 진짜 레알 밥도둑.
인정. 자, 이게 유자나무군요.
예, 예.
아, 꼬다리 꼭지를 고구마 딱 하면 돼요? 아.
아, 귀엽게 잘렸다. <laughs>
오.
향은 진하죠.
어우, 셔. 여러분, 지금 이 장면 보고서 군침이 돌았다 그러면 대뇌가 살아있는 겁니다.
아우! 아우, 셔!
벌써 한 바구니. 야.
이야.
자, 휴기가 한번 직접.
그리고
예, 투샷으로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예.
아니, 왜 그래요?
아, 계속 써세요, 빨리.
아, 진짜.
야, 아니, 자, 우리 분회장님도 한번 썰어주시고, 예.
응. 약간씩 해가지고. 공간이 있으면 더 안 되죠.
아.
한 달 정도 놔뒀다가 나중에 이제 한 스푼씩 꺼내가지고 추운 겨울에 따뜻한 유자차 집에서.
음.
아, 이게 석류를 다 이제 액기스로 만드신 거죠?
예, 석류 해놔서 담아놨다가
아.
마음에 듭니까?
아!
새콤.
네, 새콤, 진짜 새콤달콤. 예. 아, 이걸요?
건덕지가 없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아, 아이들이 알맹이를 안
예.
음.
좋아하니까.
저희 마을에서 했던 피굴.
오.
그 피굴탕이라는 탕이에요.
오, 네.
아, 탕이구나.
이건 이제 삶은 거라 그런 저기 하지 마.
뭐? 어, 뭐야? 어머, 우와, 우와.
여러분, 볼 때는 아닌 것 같죠?
우와.
이게,
뭔가 되게 볼 때는 투명하고 이래가지고 뭔가 냉랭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이렇게 달라?
비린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삶았기 때문에 안 나네, 하나도.
그쵸? 확실히 맑은데 시원한 느낌. 맑고 시원한 느낌.
아, 국물이 끝내주네.
예, 국물이 진짜 예, 끝내줘요.
그러니까 이게 오묘한 맛이 있어.
그죠? 약간 표현하기가 좀 오묘하고 뭔가
이 냉국 같으면서도, 약간 북어국 같으면서도, 끊임없이 먹는구나, 끊임없이.
역시 그래서 K푸드죠.
그렇죠. K food로드.